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제주도의 역사와 문화를 배경으로 두 주인공 애순 아이유 분과 관식 박보검 분의 삶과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한국 근현대사의 아픔과 제주도의 독특한 정서를 담아낸 서정적 서사극입니다. 김원석 감독의 섬세한 연출력과 제주 방언 및 지역 문화를 사실적으로 재현한 디테일은 작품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아이유는 강인하면서도 섬세한 내면 연기로 새로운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고, 박보검은 묵직한 존재감으로 순수한 사랑과 희생의 모습을 훌륭하게 표현했습니다. 또한 문소리, 나문희, 김우열 등 베테랑 배우들의 명품 연기가 극의 완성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제주의 사계절을 담은 감각적인 비주얼과 전통 가락을 현대적 사운드로 재해석한 오에스티는 감정선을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아이유가 부른 바람의 노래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글로벌 오티티 순위 사이트인 플릭스패트롤에서 전 세계 티비쇼 부문 육 위에 오르며 해외 시청자들로부터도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경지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칸 국제 시리즈 페스티벌 캔즈 인터내셔널 시리즈 페스터벌 공식 초청작으로 선정되며 작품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삶의 비극과 희망, 전통과 현대, 개인과 공동체의 갈등을 통해 인간 본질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한국 드라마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명작으로 오랫동안 회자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